안녕하세요. 월급쟁이 J씨입니다. 우리나라는 OECD 중 노년 빈곤이 가장 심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. 노인 빈곤을 겪는 많은 분들이 젊은 시절부터 뼈가 녹아날 정도로 고생만 하고 늙어서조차 생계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일부 노년 빈곤을 겪는 신선한 삶의 이면에는 도박이나 음주 등 개인 일탈로 인한 가난도 있긴 합니다. 그럼에도 딱 한 번 살다 가는 인생인데 즐기고 누리지 못하고 고생만 하다 가는 건 개인적 비극이자 존엄성 측면에서 가장 큰 문제입니다. 평생 고생만 하다 가는 것도 개인적 비극인데 더 큰 문제는 그렇게 노후 준비가 부족한 사람일수록 그 자손들도 빈곤할 확률이 높다는 점입니다. 가난의 대물림은 생각보다 질기고 그로 인해 아들 손자가 그 질곡을 벗어나는 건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. 가난엔 이유가 있다지만 웬만큼 해선 굴레를 벗기 힘들기 때문에 험난한 세상살이에는 정부나 회사를 믿는 어리석음도 정부 부자 탓하는 어리석음도 둘 다 피해야 합니다. 남 탓, 사회 탓도 하지 말고 스스로 한 푼이라도 일찍 투자하는 게 살길입니다. 가장 좋은 노후 준비 중 하나는 회사 오래 다니기입니다. 회사 오래 다니는 거 쉬운 게 아닙니다. 회사의 밥값하고 채굴한 원화를 자산으로 교환하는 것을 무한 반복하는 거 쉬운 거 결코 아닙니다. 평범한 월급쟁이가 인생의 고수이며 회사 오래 다니기도 훌륭한 재능일 수 있습니다. 평범한 회사원이 그 많은 갑질 당하면서도 인생 갈아 넣어가며 월급 루팡하는 것도 난이도 최상의 기술입니다. 누군들 성질 없고 배알이 없어서 간쓸게 녹여가며 회사 다니는 것 아닙니다. 회사 오래 다니기도 훌륭한 재능입니다. 운이 좋든 실력이 좋든 오래 버티기만으로도 고수의 반열인 겁니다. 괜히 섣부른 퇴직 후 후회하는 사람 많습니다. 퇴직 후 제발 저 좀 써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라며 일자리 찾아 헤매는 경우 생각보다 많습니다. 노후 준비는 복리 싸움입니다. 무조건 빠를수록 훨씬 더 큰 복리 효과를 누립니다. 30만원을 30년 투자한 사람보다 25만원 35년 투자한 사람이 더 많이 법니다. 내 집 마련은 노후 대책 재테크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. 이 험한 세상에서 자신과 가족이 쉴 수 있는 법적 공간이 주는 정신적 안정감은 돈값을 하고도 충분할 것입니다. 또한 내 집 한 채는 인플레이션 헤지도 해줍니다. 또한 노후 대책 최후의 수단인 주택연금으로서 국민연금과 더불어 자신의 노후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. 내 집 마련하고 배당성장 ETF와 같은 배당 투자를 꾸준히 한다면 우아한 노후 준비는 충분합니다. 블로그나 유튜브에 단타 수익 자랑하는 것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. 그들 중 꾸준히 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빨리 돈 벌겠다는 조급함 내려놓고 한 살이라도 빨리 가능한 기회. 배당주 투자와 내 집 마련하는 것이 평범하지만 강력한 노후 대책입니다. 엄청난 부자까지는 안 되더라도 자신의 존엄은 지킬 수 있는 노후 대책으로는 충분합니다. 회사 오래 다니기도 훌륭한 재능이며 노후 준비에 큰 도움 됩니다.
9월 17일 22주차 계좌 점검하겠습니다. SOL미국배당다우존스 ETF 오늘 기준으로 1474주 모아나가고 있습니다. 지난주보다 20주 적립할 수 있었습니다. 배당금의 성장으로는 연배당 61만 3,128원을 월로 환산하면 매달 5만 1,094원 배당 수익이 완성되었습니다. 노후에 내가 일할 생각 말고 돈에게 일을 시켜야 합니다. 그래야 노후 존엄도 지키고 자녀도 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